제39회 청룡영화상 여우주연상 미쓰백 한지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영화 미쓰백으로 파격적인 연기를 선보인 한지민 씨는 참혹한 세상과 맞서는 거친 상아 역을 완벽하게 소화, 기존의 이미지를 뛰어넘는 인생 캐릭터를 남겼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먼저 너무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미쓰백은 제가 배우로서 어떤 욕심보다는 우리 사회의 어둡고 아픈 그런 현실을 영화를 통해 보여드리고자 했던 마음이 컸었는데요. 안주하지 않고 영화나 역할의 크기와 상관없이 늘 도전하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